안녕하세요, 최호섭입니다. 네, 알파7 S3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네, 이 영상은 두 번째 영상이고요. 제가 원래 한 번에 이야기를 다 하려고 하다가 그냥 스펙만 좀 이야기했는데 이야기 너무 길어져 갖고 중간에 한번 끊고, 네, 스펙은 이제 앞 영상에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에는 뭐 제가 제품을 직접 보진 못했지만 발표를 보고 느낀 소감, 그리고 네, 이 제품을 어떻게 해석해야 될지에 대해서 좀 개인적인 이야기, 평가라기 좀 애매하지만 그런 이야기를 좀 해볼게요. 저는 알파7 S3를 보는 포인트를 두 가지로 잡았거든요. 첫 번째는 소니가 드디어 소비자들의 요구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제품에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굉장히 놀라운 부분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이번에 소니가 갖고 있는 반도체의 한계점을 명확하게 읽고 그 안에서 가장 현실적인 시장이 원하는 그 답을 정확히 찾아냈다라고 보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저는 영리하게 상품 기획이 잘 됐다라고 보고 있어요. 뭐 스펙은 사실 뭐 기대하지 못했던 스펙은 없어요. 다 예상하고 기대하고 그랬던 거죠. 그러니까 바라던 거예요. 알파 7S 팬들이라고 하면은 거의 완벽한 기기가 나왔다고 얘기해도 지나치지 않을 거예요. 거의 모든 부분들이 팬들이 계속 얘기했던 거거든요. 이거 해주세요, 저거 해주세요, 왜 안 돼요, 우리는 왜 못합니까, 나 그러면 넘어갈 거예요, 이렇게 요구하던 부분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뷰파인더 해상도나 뭐 swivel 디스플레이, 그리고 10비트 영상, 이런 게 이제 주요한 부분인 거죠. 뭐 16비트 RAW는 뭐 기가 막힌 부분이긴 하지만 이건 완전한 프로들이 이제 쓰는 거고, 뭐 그 시장 어차피 FS9이나 뭐 베니스 이런 촬영장에서 뭐 서브로 쓰거나 아니면 뭐 저예산 영화 뭐 이런 거 쓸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어쨌든 그런 퀄리티의 결과물을 뽑아줄 수 있는 수준까지 나왔다는 거는 조금 놀란 부분이긴 합니다. 조금이 아니죠. 많이 <laughs> 놀란 부분이죠. 이게 어떻게 보면은 그런 전문가 카메라보다도 더 일반인들 시선에서는 더 좋은 느낌을 줄 수도 있거든요. 왜냐면 이게 판형이 더 큰 풀 프레임이거든요. 그러니까 소니가 이 기기를 어떻게 활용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을 텐데, 기존의 시네마 카메라들에 대해서 뭐 간섭이 생길 거다 이런 이야기들이 많았잖아요. 근데 그런 것들을 좀 영향이 풀고 그 안에서 그 전문가 카메라 시장을 뭐 완전히 건드리지 않을 수는 없겠지만 그 시장을 두되 그 시장에서 좀 보조할 수 있는 카메라로 알파 7S를 같이 그냥 인정해버리는 거죠. 지금 어차피 사람들이 그걸 원하고 시장에서도 이런 미러리스 카메라로 드라마도 찍고 영화도 찍고 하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걸 이제 현실적으로 받아들였다라는 거예요. 소니로서는 좀 굉장히 파격적인 <laughs> 부분이라고 봅니다. 뭐 캐논의 EOS R5랑 직접적으로 비교될 수 있을 것 같긴 해요. 뭐 비슷한 시기에 이슈가 되고 있으니까요.
사실은 저는 알파7 S3가 발표가 되면서 EOS R5랑 비교는 더 애매해진 <laughs> 부분이 있지 않나라고 봅니다. 일단 EOS R5는 지향점이 달라요. 그러니까 8K, 그러니까 고해상도에 초점이 맞춰진 카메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8K를 찍기 위해서는 4500만 화소 정도 필요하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고해상도라는 측면에서는 알파7R 계열의 이제 고해상도 카메라랑 겹치는 부분이 생기고, 또 동영상 촬영의 기계적인 부분들, 어떤 부분들은 또 알파7 S 시리즈와 또 비슷한 부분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소니는 어떤 제품 하나로 뭐 EOS R5랑 직접 비교할 수 있다라고 보기는 애매해요. 그러니까 둘 사이에 어떤 강점들을 가지고 있는 게 EOS R5이긴 한데, 뭐 시장에서 뭐 선택을 하겠죠. 뭐 8K와 고해상도, 그리고 사진과 영상을 다 고해상도로 찍고 싶다라고 하면은 EOS R5가 뭐 답이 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보다도 영상에 완전히 포커스한다 라고 하면은 알파7S가 더 최적이 아닌가. 특히나 이제 요즘 현실이 뭐 8K는 뭐 미래 기술이잖아요. 아직은 뭐 집에 8K TV도 없고 지금 대세는 4K이기 때문에 아주 현실적인 시장을 딱 노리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결국에 소니는 시장 따라서, 특성 따라서 명확하게 브랜드를 잘 쪼개놨어요. 특히 이제 알파7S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정확히 4K에 맞췄습니다. 일단 1200만 화소 거의 손대지 않았어요. 이게 보통 화소수가 늘어나면 화질을 대변한다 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많은데, 화질은 말 그대로 결과물의 퀄리티거든요. 그걸 판단할 수 있는 것들이 여러 가지가 있고, 뭐 그런 해상도, 픽셀 해상도는 그 중에 하나예요. 그러니까 이런 알파7R 같은 경우에는 뭐 4천만에서 6천만 화소 이런 거를 거의 엄청나게 많은 픽셀을 때려 박아서 엄청난 sharpness를 얻어내는 거예요. 왜냐면 그거는 정지 화면이니까요. 근데 알파7S가 집중하는 부분은 영상이잖아요. 영상은 말 그대로 움직이는 화면이기 때문에 막 칼 같은 선예도 이런 거가 그렇게 잘 드러나지 않아요. 그리고 어차피 결과물의 해상도는 뭐 몇 인치 뭐 이런 물리적인 크기보다도 8K, 뭐 4K 이렇게 픽셀이 한정되거든요. 그러니까 만들어진 결과물을 뭐 모니터에서 봐도 4K이고 TV에서 봐도 4K이고 프로젝터에서 봐도 4K예요. 뭐 100인치, 70인치, 30인치 할 거 없이 다 4K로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물리적으로 화소는 한 800만 화소 정도면은 4K를 찍을 수 있거든요. 여기에 뭐 약간 뭐 여러 가지 보정이 들어가기 위해서 보통 1200만 화소 정도가 4K를 찍기 적절한 해상도로 꼽히는데, 소니는 어쨌든 간에 그 4K로 결과물을 맞추는 기조를 바꾸지 않았고요. 그 안에서 최고의 결과물을 뽑아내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소니는 4K로 예술을 하겠다 이렇게 선언한 거나 다름없습니다. 자, 그러면 소니는 왜 8K를 안 했을까요? 저는 아주 단순하게 해석하고 있거든요. 아직 기술이 안 돼서예요.
<laughs> 네, 아까 화질 이야기를 하다가 잠깐 말았는데 화질이 딱 해상도만으로 설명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색 표현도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영상에서는 일정 해상도만 되면은 색이 더 중요한 부분이, 색이 차지하는 비중이 더 크거든요. 알파 7S는 아예 그 부분에 옛날부터 초점이 맞춰져 있었던 거죠. 이 알파 7S 라인에 S는 센서티브, 그러니까 고감도를 뜻하는 거예요. 뭐 주변 환경과 조명과 관계없이 뭐 밝건 어둡건 간에 제 색을 정확하게 표현할 수 있도록 설계된 카메라라는 거죠. 그리고 이번에도 보면은 뭐 10만, ISO 10만 올라가도 굉장히 깨끗하게 나오더라고요. 이런 게 왜 가능하냐면 해상도가 낮아서예요. 되게 우스운 일이죠. 근데 이게 해상도 낮다는 얘기는 말을 바꿔서 보면은 같은 센서 크기 판형 안에서 픽셀 하나하나 크기가 더 크다는 거예요. 빛을 받아들이는 구멍이 더 큰 거예요. 그 요리할 때 쓰는 체를 보면 뭐 구멍이 작은 체도 있고 큰 체도 있잖아요. 이거는 큰 체라고 보시면은 좀 쉬울 겁니다. 자, 그럼 픽셀이 크면은 어떤 효과가 있냐? 당연히 빛을 더 많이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픽셀 하나가 받아들일 수 있는 빛 정보가 더 커요. 그러니까 디지털 센서 입장에서는 조금 더 넉넉하게 받아들일 수 있기 때문에 더 빛을, 색을 정확하게 읽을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더 좋은 질의 소스를 확보할 수 있는 거예요. 당연히 틀린 데이터가 섞이는 노이즈가 줄어들게 되는 거고요. 그러니까 더 깨끗하게 보이는 거죠. 그리고 전기 신호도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내부에서 생기는 노이즈도 잡을 수가 있어요. 화소가 늘어나면 노이즈가 급격히 늘어나거든요. 그러니까 노이즈 없고 색이 정확하게 들어오다 보니까 다이나믹 레인지도 넓히기도 쉽죠. 어쨌든 색 정보가 많으니까요. 그리고 픽셀 수가 적으면은 이미지 처리에 부담이 적어요. 그러니까 결국 이미지 프로세서가 하는 일은 센서로 들어온 점 하나하나를 다 읽어갖고 이걸 해석해서 이미지로 만들어내는 거잖아요. 그런데 화소수가 적으면 프로세서가 한 번에 처리해야 되는 이미지 픽셀들, 점이 적다는 거예요. 그런데 알파 7S는 오히려 프로세서 성능을 엄청나게 높였어요. 그 세대도 바꿨고요. 이번에 새로 나온 비욘즈 XR 프로세서를 두 개를 넣었거든요. 그래서 기존의 비욘즈 X보다 8배 빠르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비욘즈 X는 뭐 직전까지 제품에도 들어갔어요. 뭐 알파7 R4나 뭐 알파9 II 같은 데에도 들어가는 건데, 뭐 어쨌든 성능 계속 높아져서 고성능 칩이라고 하거든요. 근데 알파 7S는 그에 비해서 해상도는 낮고 뭐 프로세서 성능은 훨씬 높아졌잖아요. 제가 대충 픽셀을 계산해 보니까 알파7 R4 6천만 화소대잖아요. 그러니까 1200만 화소 비교하면은 거의 6배 가까이 차이가 나고 칩 성능은 8배 차이 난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6, 8에 48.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픽셀 하나당 기존보다 한 48배까지 더 높은 프로세싱 파워가 투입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더 많은 프레임을 처리하거나 아니면 한 장 한 장을 더 공들여서 여러 가지 효과를 입힐 수 있는 네, 그런 준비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10비트 아니면 뭐 16비트까지 뭐 프레임 한 장 한 장, 뭐 픽셀 하나하나에 더 많은 데이터를 쏟아부을 수 있는 여력이 생겨버린 거예요. 4K 120p가 가능한 이유도 이런 프로세서가 있기 때문이죠. 그리고 이 프로세서 성능은 발열과도 관계를 지을 수가 있어요. 카메라가 보통 뜨거워지는 이유는 센서랑 프로세서 때문이거든요. 뭐 센서에 열나는 건 뭐 어쩔 수 없다라고 해도 프로세서는 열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 확실히 고성능 프로세서를 쓰면 됩니다. 아마 알파7 S3 쓴다고 해서 모두가 4K 120p, 그러니까 최고 성능으로 계속 뽑아서 쓰진 않을 거거든요. 뭐 보통 24프레임으로 찍는다고 하면은 뭐 전체 성능의 한 5배 정도 여유가 있다고 볼 수 있고요. 60p로 찍어도 최고 성능의 반만 쓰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뭐 평소에 아주 여유롭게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이건 제가 전에 무슨 프로세서 얘기할 때도 말씀드린 것 같은데, 뭐 4기통차랑 뭐 8기통차가 똑같은 속도로 달릴 때 얼마나 여유롭게 움직이는지 이런 걸 볼 수 있잖아요. 이것도 그거랑 좀 비교해 보시면 쉬울 것 같아요. 그래서 알파7S는 뭐 1시간 이상 뭐 무리 없이 촬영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 같아요. 물론 뭐 센서에서 열 때문에 생긴 핫픽셀 이런 거 분명히 있을 것 같긴 한데, 그것도 제 생각에는 프로세서로 다 잡아내고 <laughs> 처리할 수 있다고 봅니다. 그만큼 프로세서가 여유가 있으니까요. 이게 화소수가 적은 거에 대한 가장 큰 이점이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동영상 카메라를 바라보는 전략, 전 소니 쪽의 판단이 조금 더 합리적이라고 봅니다. 지금 뭐 센서나 뭐 프로세서처럼 이런 작은 미러리스 폼 팩터 안에 넣을 수 있는 반도체 성능 한계는 명확하거든요. 소니가 그거를 확실히 딱 인지하고 있고, 그러면 그 한정된 자원을 어떻게 나눠서 쓸 건가 라는 거를 고민한 건데, 딱 지금 시장이 원하는 부분, 딱 그만큼의 성능에 집중을 한 거죠. 그래서 완벽한 4K를 만들어내겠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보면은 캐논은 뭐 8K의 첫 발을 내디딘 셈이고요. 이렇게 보면은 뭐 똑같이 둘이 영상으로 주목받아도 지향점이나 뭐 바라보는 뭐 시장 이런 것들이 완전히 다르고 카테고리도 다른 카메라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소니는 이제 뭐 8K 안 할 거냐? 절대 그건 아닐 거예요. 예, 저는 알파7 S3 통해서 소니가 8K에 대해서 밑바탕도 완전히 깔아놨다고 보거든요. 일단은 새로운 코덱도 준비가 됐고요. 프로세서도 성능을 개선했고, 또 여기다가 병렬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구조까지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되게 단순하게 계산을 해보면 4K랑 8K는 해상도 4배, 그러니까 4배 많은 픽셀을 처리해야 되거든요. 그렇다고 하면은 이 지금보다 프로세서를 4배 더 많이 쓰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2개 써서 4K 120프레임을 찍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이 칩을 8개 넣으면은 8K로 120프레임을 처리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물론 이 프로세서 성능 높이고 뭐 효율 높이고 하면은 뭐 이 그 개수를 줄일 수도 있겠죠. 지금뿐 아니라 미래에 대해서 대비를 하고 있는 거죠. 뭐 칩 성능 높이기도 하고, 네, 더 많이 때려 박을 수도 있고요. <laughs> 네, 그래서 저는 알파7 S4는 지금처럼 이렇게 오래 걸리진 않고 아마 금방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사실 얼른 나와서 좀 4세대 바디들이랑 이제 뭐 발을 맞춰야죠. 지금도 약간 보면은 좀 라인업이 꼬이고 있는 느낌 뭐 없지는 않거든요. 네, 어쨌든 알파7 S3는 굉장히 잘 나왔습니다. 네, 가격도 좋아요. 이거 400만원 정도 살 수 있다고 하면은 굉장히 큰 인기를 끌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니가 그동안 브랜딩을 굉장히 잘했다라는 생각을 좀 다시 하게 되는 부분이에요. 기기 특성이 굉장히 납득이 잘 되는 거예요. 일단 이렇게 오랫동안 뭐 기본적으로 뭐 알파7 라인, 그리고 S 라인, R 라인 이렇게 구분을 해서 명확하게 기기 특성을 구분해왔기 때문에, 네, 이번 신제품 봤을 때도 아, 놀랍다, 새롭다라고 하지만 아, 어떤 건지는 알겠다. 네, 안 써봐도 대충 뭘 말하려는 건지 알겠다라는 게 굉장히 머릿속에 잘 들어오거든요. 이게 바로 제가 항상 얘기하는 뭐 잘된 브랜딩이고, 네, 좋은 마케팅입니다. 네, 이야기 너무 좀 길어졌는데 이제 정리할게요. 저는 어제까지만 해도 뭐가 나와도 이제 절대 안 살 거다, 근데 나는 더 이상 카메라 필요 없다 생각하고 있었는데 발표 보고 나니까 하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그만큼 잘 나왔고요. 돈도 열심히 벌어야 되겠다라는 다짐을 하게 만듭니다. <laughs> 네, 제품이 좀 나와 보면은 저도 빨리 좀 제품 만져보고 싶네요. 국내에도 8월에 나오려나요? 네. 저는 그리고 이번에 S3 발표를 보고 나서 사실 뭐 이 제품에 대한 것도 있지만 저한테 사실 마크4가 더 맞을 것 같거든요. 근데 마크4가 어떻게 나올지에 대해서 조금 더 희망회로를 돌려볼 수 있는 여지가 있지 않나 싶어서 더 기대하게 만들어주는, 예, 그런 제품 발표였다고 생각을 합니다. 좀 길어졌는데 오늘 알파7 S3 이야기 했고요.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